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QT 시간입니다. 2024년 1월 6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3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 말라. 내가 그와 그 모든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 왕 옥과 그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붙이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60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라. 그 모든 성읍에 높은 성벽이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진멸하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진멸하였으나 오직 모든 육축과 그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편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 취하였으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룐이라 칭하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칭하였느니라. 우리의 취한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지금 오히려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장이 9규빗이요 광이 4규빗이니라. 오늘의 본문 신명기 3장 1절에서 11절 말씀의 해설입니다. 1절, 2절, 11절. 시혼 왕에게 이어 바산 왕 옥이 군대를 이끌고 막아섰지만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격려하시며 그 백성과 땅을 넘겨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시겠다는 뜻이니 이스라엘은 물러나지 않고 믿음으로 참전하면 되었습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길처럼 신앙의 여정도 녹록치 않습니다. 길목마다 난관입니다. 그 순간 우리가 질문해야 하는 것은 내가 이길 수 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서시는 전쟁인가입니다.
1절, 3절, 4절. 시혼의 패배 소식을 들은 바산왕 옥은 동족의 원수를 갚겠다고 나섰을 것입니다. 아니면 거침없는 이스라엘의 진군에 두려움을 느껴 선제 공격을 감행하려 했는지도 모릅니다. 보복이든 두려움이든 그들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역사에 대항하고 저항합니다. 하지만 그는 진멸의 칼을 피하지 못했고 그의 나라는 허망하게 무너졌습니다. 죄인들이 장래를 대비하는 길은 하나님의 심판에 맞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항복하고 자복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 7절. 높은 성벽과 견고한 성문과 빗장으로 방비된 성읍을 공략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의 거민과 성읍 앞에서 무서워하며 약속의 땅을 포기했던 이전 세대와 달리 광야 40년을 거친 다음 세대는 위축되지 않고 맞서 이겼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은 이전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달라진 것은 이스라엘의 내면이었습니다. 거듭되는 전쟁과 승전을 통해 없던 믿음이 생겼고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나 문제는 나이고 해법은 하나님입니다. 8절에서 11절. 이스라엘은 요단 동편에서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상대로 싸우고 그 땅을 차지했습니다. 비록 약속의 땅은 아니었지만 가나안에서의 승리를 미리 맛본 것입니다. 이 승리를 통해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가나안 족속에게 가졌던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무서워 보이지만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넘겨주신 세상임을 기억하며 돌파해야 할 시련과 난제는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약속을 주시고 현실의 두려움을 직면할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또 약속의 바탕을 둔 용기의 결단을 통해 약속하신 땅을 얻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약속의 땅을 가는 길에 계속 막아서는 나라의 군대들 앞에 광야 1세대는 다 죽고 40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광야 생활로 인간적인 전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다. 당연히 두려움이 몰려올 것이다. 그러나 그 두려워하는 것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2절에 두려워하지 않을 근거를 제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2절 그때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온 군대와 그의 땅을 너의 손에 넘겼으니 전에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 시혼을 무찌른 것처럼 그를 무찔러라 하셨습니다. 이것처럼 약속과 또 바로 전에 약속을 이행하셨던 시혼을 이긴 사건을 근거로 알려주신다.
매일 말씀의 약속을 붙잡는 것은 결국 삶의 무기이다. 인생의 순간마다 맞이하는 두려움을 매일 주시는 무기인 말씀으로 싸워 약속의 성취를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묵상하는 은혜를 감사드린다. 우리에게 이미 넘겨주신 땅을 받는 방법은 2절, 4절, 8절에 반복되는 그때에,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때에 순종하는 것이다. 문제투성이인 내가 해답이신 하나님을 누리는 말씀을 오늘도 붙잡고 반응으로 그 약속을 지키는 우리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약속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묵상하는 자리에서 함께 만나요.